책이 주는 지혜, 도서관이 만드는 미래. 도서관은 지식과 문화의 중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과 함께 도서관의 미래를 고민해온 기호 일 번 이재선입니다. 올해 한국도서관협회가 창립 팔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는 함께 도서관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이제 협회는 백 년을 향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야 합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회원 여러분의 요구에 귀 기울이며 도서관인의 권익을 신장하고 리더십과 역량을 강화하며 협회와 도서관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도서관의 새로운 미래를 열고자 다음과 같이 공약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회원 권익 사서직의 가치인식 개선 확실히 추진하겠습니다. 도서관의 환경은 다양합니다. 협회는 모든 관종과 지역의 회원이 소통할 수 있도록 정례회의를 운영하고 현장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청년 사서들의 참여를 확대하겠습니다. 청년 사서를 부회장으로 선임하고 전문위원회를 실무 중심의 공모제로 운영해 회원의 목소리가 협회 운영에 직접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협회 운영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주요 회의 내용을 온 오프라인으로 공유하고 회원의 의견을 수렴하여 협회 정책에 반영하겠습니다. 재정이 튼튼한 협회를 만들겠습니다. 협회 굿즈 개발, 출판사업 확대, 국가지원 및 연구 용역 사업을 적극 유치하여 안정적인 재원을 확보하겠습니다. 회원이 많아야 협회의 힘도 커집니다. 현재 삼천사백십 명인 회원 수를 오천 명까지 확대해 협회의 발언권을 강화하겠습니다. 도서관 정책과 사서직 위기를 대비하기 위한 연구소를 더욱 체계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객관연구원제를 도입하고 한국도서관 기준 등 핵심 연구 결과물을 발간하여 정책 대응력을 높이겠습니다.
도서관인과 회원들이 한데 모여 교류하고 연구할 수 있는 도서관 회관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기부금 모금 활성화와 건립기금의 전략적 투자로 현실화하겠습니다. K-라이브러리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알리겠습니다. 세계도서관 정보대회 더블유엘아이씨를 한국에 유치하여 한국 도서관의 발전과 협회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강화하겠습니다. 입법 취지와 현장의 괴리를 해소하겠습니다. 장애인 서비스 인프라도 확충하여 모든 시민이 도서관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 공립학교 사서교사 정원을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사서교사 교육 연수 프로그램과 디지털 미디어 문해 교육을 지원하겠습니다. 대학도서관진흥법 시행령을 개정해 사서 전문 직원의 최소 배치 기준을 현실적으로 마련하겠습니다. 한국대학도서관연합회와 협력해 대학도서관의 발전을 지원하겠습니다. 전문도서관진흥법 제정을 지원하고 병원, 교정시설, 도서관의 서비스 공유 시스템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특수도서관 협의회를 구성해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도서관인의 의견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공식적인 소통 창구를 마련하겠습니다. 도서관 지원 확대를 위해 국회 및 중앙, 지방정부와의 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출판 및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고 미술관, 과학관 등과 협력해 도서관의 가치를 더욱 높이겠습니다. 도서관 간 협력을 강화하여 정책 연구와 정보 공유 시스템을 개선하겠습니다. 사십 년 전 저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한 명의 작은 구성원으로 시작했습니다. 매일 성장하고 배우며 도서관과 함께 제 삶을 채웠습니다. 도서관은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삶을 연결하고 지식을 쌓고 미래를 여는 곳입니다. 이제는 저를 키워준 도서관과 도서관인 여러분께 보답할 차례입니다. 저는 한국도서관협회의 새로운 항해를 위한 든든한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회원의 목소리를 듣고 반영하며 실천하는 협회를 만들겠습니다. 회원의 힘이 곧 협회의 힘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선 회원과 함께 도서관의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